이날 기독교 지도자들이 주축이 된 민족 대표 삼십삼 인이 이곳에서 가까운 탑골공원에 모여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우리나라가 자주 독립국가임을 전 세계 만방에 선포한 날입니다. 일제는 삼일 만세운동에 가담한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을 투옥하고 고문하고 처형하고 교회에 불을 질러서 교인들을 학살하는 잔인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일제에 의해서 강제징용당한 우리 국민 오백만 명 중에 이백구십일만 명이 조국의 광복을 보지도 못한 채 타국 땅에서 쓸쓸히 죽음을 맞았고, 꽃다운 나이에 우리 딸들 사십삼만여 명이 군대 위안부로 끌려가서 이 중에 이십삼만 명이 전쟁터에서 희생을 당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십팔 년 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흘린 피와 땀과 눈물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이쁘게 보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총으로 오늘의 번영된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가깝고도 먼 나라인 일본은 과거 자기들이 저지른 침략, 침탈 행위와 반인륜적 범죄를 사죄하기는커녕 추악한 과거사를 감추고 오히려 독도에 대한 야욕을 끊임없이 드러내고 있고, 북한의 김정은 정권은 피를 나눈 형제까지 독살하는 잔혹한 범죄 집단으로 국제사회에서 고립된 채 기아에 허덕이는 북한 동포들을 인질로 오로지 핵무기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지 않으면 누가 우리를 지켜주겠습니까? 구십팔 년 전 믿음의 선배들이 분연히 일어나 일제에 맞섰던 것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신앙으로 똘똘 뭉쳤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광화문 광장에 또다시 대한민국 국민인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정죄하고 분노함으로써 분열과 갈등으로 갈라진 그 현장에 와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탓하고 정죄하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나만 옳고 남을, 남들은 다 틀렸다는 인식으로는 서로 화해하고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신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이 나라를 위해, 우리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구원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우리 나라를 바로 세우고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부름받은 소명을 회복하고 복음의 열정으로 다시 일어서는 오늘의 기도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 현장 정리 좀 하겠습니다. 지금 지하철역에서 어, 이 현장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화문을 바라보고 우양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광화문을 바라보고 우양우. 네, 앉으신 분들은 일어서 주세요. 자, 그리고 경찰관들 오버 앞으로 나가주세요. 경찰관들 오버 앞으로 나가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어, 경찰관들을 슬슬 밀면서 오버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앞으로 이동하세요. 지하철에서 사람이 못 올라와서 압사지경입니다, 지금. 자, 경찰관들 밀어주세요. 경찰관들 뒤로 물러나 주세요. 오버, 오버, 오버 앞으로. 자, 밀어주세요. 성도님들 밀고 나가세요. 자, 밀고 나가세요. 저 뒤에서 지하철역에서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자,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지금 못 올라와서 난리예요. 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앞으로 나가세요. 둘, 셋, 넷, 다섯. 조금 앞으로 나가주세요.
경찰관들 뒤로 좀 물러가줘요.
경찰관들이 뒤로 물러나주세요.
뒤로 좀 물러가줘요, 경찰관들이요. 뒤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지하철에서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해해 주세요.
저, 저 종로통에 인도에 계신 분들도 차도로 내려가 주세요. 그래야 올라옵니다.
자, 자, 경찰관님들 감사합니다. 뒤로 좀 물러가 주세요. 이미 다 얘기했습니다. 조금만 물러가 주세요. 이제 우리 어, 기도회를 갖겠습니다. 우리 엄기호 목사님 나오셔서 통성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이 만을 쫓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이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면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도 보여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는 셋으로 나눠서 기도할 텐데 제일 먼저 기도를 국가 안보와 정치 경제를 위하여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데 주여 큰 소리 세 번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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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이 나라 안보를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 경제 정치 안정을 가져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주님, 어떠한 이 나라의 민족의 평화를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저 국가가 이제는 대치 국민에서 화해 국민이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시와 사랑하심이 함께하여 주옵기를 바라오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여 주셔서 진실로 이 나라가 평안과 안정을 가져가여 주옵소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우리가 국가 어느 곳이더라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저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오늘 우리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열고 도와주셔서 이 나라의 민족의 평안을 가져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이제는 다른 나라보다 이제는 앞장서 같지만은 이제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 앞에 이제는 없지 않다는 모릅니다. 많은 국민들의 마음의 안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정치적으로 이제는 안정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경제적으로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옵기를 바라오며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서 이 나라가 온전히 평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이해하게 하여 주옵기를 바라오며 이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기주의가 아니라 이타주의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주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이번에는 사회 통합과 평화 통일을 위해서 이제는 싸움과 전쟁이 끝이 나지 않았는데 이제는 끊어지게 하시고 서로 반대하며 미워하였던 것이 이제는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통합과 통일을 이루게 해달라고 우리 다같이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사회 통합과 평화 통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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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고 여겨 주옵소서. 왜 우리 민족은 이와 같습니까? 우리는 이종의 민족 아니고 그 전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 흩어져서 그러나 반복 지치하고 누구누구와 서로 다투고 싸움이 일어나고 이 많은 우리의 민족이 되어야 됩니까? 이제 우리는 서로가 합해야 되겠습니다. 서로 화합이 돼야 되겠습니다. 연합이 돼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사회 모든 일이 잘 통합되고 서로 의지하고 믿고 조화를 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반복 지치하는 일을 하여 주시옵시고 남의 잘못과 서로를 지켜주지 말고 그 부분을 덮어주고 이해하고 사랑의 마음을 하여 주셔서 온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에 평화적인 통일을 하여 주옵소서. 북남과 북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이제는 그들의 남과 북의 평화적인 그런 통일의 통일의 그날이 아름답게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 함께 하여서 모든 아이들의 평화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 저들의 무너지는 기도를 들어주옵시고 하나님의 도우심 함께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강건함을 도와주옵시고 주의 은혜가 도우심 함께 하여 주옵시고 기적의 기적이 나여 주옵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하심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저희들은 하나님이 가서 말씀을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도우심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놀라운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이번에 기도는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세요. 앉은 분들 일어나세요. 이제 마지막 기도니까 한국교회와 연합과 일치를 위해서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빛과 소금의 직분을 못하기 때문에 사회에 짓밟히고 세상은 흐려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나의 마음의 등불을 밝히고 이제는 양심의 등불을 밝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합돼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 주여 부르짖고 이번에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기도 소리가 하늘나라 상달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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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사랑하는 시간 하나님, 이 민족을 하나님께 주신 주님이여, 우리의 아버지의 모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기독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이제 태극기를 흔들면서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을 일 절을 두 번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릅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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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진영 총무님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삼월 일일 만세운동 구국기도회를 공동 개최한 한기총과 한교연 대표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뜻깊은 행사를 위해서 함께해 주시고 모든 것을 방송해 주신 방송사 관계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수준 높은 기독교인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 돌아가실 때 깨끗하게 주변을 정리해 주시고 청소해 주셔서 높은 기독교인들의 수준 높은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행사는 삼일절 기도 행사이며 여기에 참석한 타종파나 타 단체와는 무관한 기독교 순수의 집회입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 모임을 위해서 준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감사의 박수 드립니다. 이제 우리 길자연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이 기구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과 위로 충만하신 놀라운 역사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지키기 삼일 만세운동 구국기도회 후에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이 귀한 집회를 준비한 준비위원들 위해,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대한민국 위에, 그리고 북한 동포들 위해, 이 모든 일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는 한국교회 위에, 그리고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교연 위에 이제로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